여러분 안녕하세요, 악령쿤입니다. AFK 새로운 여정 크리스탈 스카라브, 오늘의 신화 주문석을 사용한 무한난이도 꿈의 세계 또 한번 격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며칠 전까지는 하라크가 날리더니 이제 하라크가 없는 어, 마법 덱을 사용하게 되니까 야, 주문석이 또 날리네요. 오늘의 고점은 지금 아래 보시다시피 아침에 올렸던 거와는 또 다른 덱입니다. 아침에 올렸던 것은 순수하게 크리스탈 스카라브의 기믹을 활용한 마법 딜러들을 교체해주는 것 중에서 탈렌 고점 덱이자 루보미를 사용해주는 덱이었잖아요. 이번에는 샤키리를 사용하는 덱이 가장 고점 백 billion을 넘어섰다라는 소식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랭킹에서 못 따라가죠. 지금 아예 격이 다른 그런 상태가 됐고, 전장 랭킹에서도 보면은 아마 구일, 구이 여기는 제가 몇 번 더 치면은 저도 가능할 건데, 여기 백 billion이 넘어가는 요 부분은 주문석이 없으면 따라갈 수가 없어요. 지금 기존에 있었던 그 랭킹에 있었던 분들과는 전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화 주문석을 어떻게 맞추느냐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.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오늘 또 올려드린 영상에도 그렇고 이 피브이이 우선순위 캐릭터들을 이 진영별로 따로따로 말씀드리고 있고, 지금 트라이브의 모든 열네 명 영웅을 오늘 말씀드렸고, 내일은 이제 와일더스 올려드릴 거고요. 기존에 올려드린 거는 반신과 악마 있고, 반신 악마 같은 경우에도 피브이에서 우선순위를 맞춰야 되는 캐릭을 딱 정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아래 설명들과 어떤 그 스킬을 가지면 좋은지까지 이야기해놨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덱 두 가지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못해요. 못하는데 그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뒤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, 자, 두 가지 덱인데요. 하나는 요거예요. 제가 지금 쳤을 때는 저는 탈렌이 신화주문석 없고, 그 다음에 샤키르 신화주문석 없고, 어, 그런 메인은 있고 이런 상태죠. 지금 그런 상태였는데 딜을 세 번을 딱 쳤을 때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죠? 하나씩 보여드리면 원래 팔, 구가 나왔었는데 요게 바로 샤키르를 사용하면서 마법 딜러로 메이를 넣어주는 덱이에요. 그 경우에는 실록수를 써서 이 데미지에 전부 다 딜을 넣는 캐릭이니까 요 딜을 올려줬고, 샤키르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 자체에 아군 전체에 급속을 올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군 전체가 좀 더 스킬을 빨리 사용할 수 있고, 샤키르 스스로도 딜을 하는데 사실상 샤키르 스스로의 딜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샤키르 스스로의 딜을 많이 넣게 되는 구조 자체가 원래 아니거든요. 그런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궁극기 강도가 있는 폭발이 더 좋을 것 같고, 폭발은 이제 공격력과 어, 궁극기 강도이기 때문에 더 좋을 것 같은데, 급속과 스스로 샤키르 단일 딜의 일반 스킬 데미지를 올려줄 수 있는 비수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백 billion이 넘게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런 조합이 일단 존재를 하고, 그 다음 또 하나는 요겁니다. 요렇게 해서 탈렌을 사용하고 탈렌 앞에 본체 플로소를 둬서 딜을 넣게 되고, 샤키르가 그 루보미르의 주문석 버프를 받아서 딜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된다고 해요. 요 경우에는 이제 탈렌이 또 메인 딜러이기 때문에 탈렌에게 부익수에 들어가는 거고, 나머지 이제 샤키르가 나머지 친구들에게 급속 증가와 뭐 여러가지 그 피흡 뭐 이런 부분들을 챙겨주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두 가지 덱이 가장 고점 덱으로 백 billion을 넘을 수 있는 덱인데 저는 없다. 그래서 지금 신화 주문석이 없어서 못 만드는 상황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, 실제로 지금 전장 랭킹들을 봐도 이 진화 정도나 무게 강화 정도와 무관하게, 무관까지는 아니죠. 그러니까 어느 정도 <laughs> 상관은 있지만 뭐 굉장히 혼돈의 예, 도가니 탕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, 아, 개인적으로는 재밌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뭔가 바뀔 수 있다는 점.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전에 또 올려드렸던 듀라이 시련 최대한 몸 비틀어서 올리는 법이라고도 올려드렸고, 근데 요거 최대한 밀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그 방법 그대로예요. 신 진영 특성을 초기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그 다음은 이제 클리어 덱을 보고 나서 없거나 약한 캐릭을 여기에 있는 이제 강화 캐릭이 있죠. 여기 왼쪽 위에 요 시즌 특성 바꿔주고 여기 위에 있는 강화 요 캐릭터들 중에서 내가 쓸 수 있는 캐릭터 또는 신화 주문석이 되어 있는 게 가장 좋은데, 그 신화 주문석 세트를 가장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이번 시즌에 있는 확률 up 캐릭터는 신화 주문석을 세트로 그냥 딱 얻을 수 있어요. 그 안에 있는 구체적인 룬 효과까지는 아니더라도, 그러니까 그걸 얻은 상태로 그걸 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다른 스테이지 밀 때 그 던일이나 아니면 뭐 신바트나 이런 것들을 활용을 했던 이유가 어, 그 신화 주문석을 쉽게 얻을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클리어 덱을 보면은 사수에서 다들 막히고 계실 텐데, 보시면은 다 샤키르가 있습니다. 여기도, 여기서 이제 야, 샤키르 아직도 안 맞췄어? 이렇게 오늘 아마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, 샤키르 맞춰야 될 것 같지요. 샤키르 맞춰야 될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그래서 나머지 재료들을 좀 확인을 해보니까 딱 한 개라도 제가 여기, 여기다가 투자를 했으면은 오늘 이걸 맞춰서 뽑아갖고 고점을 뽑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지금 백삼십삼 개니까 두 개는 맞출 수 있거든요. 두 개는 맞출 수 있는데 나머지 한 개를 못 맞춰. 그러면은 이 한 개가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요. 심지어 저는 기존에 있던 레전드도 이게 왼쪽 뒤에 건 정교인데 요거는 일반입니다. 그래서 능력치가 공격력이 십이 퍼센트 밖에 안 올라가고, 여기 같은 경우는 정교라서 십사 퍼센트 많이 올라가죠. 그 다음 단계인 제니트는 무려 십구 퍼센트나 올라갑니다. 그래서 지금 아, 이거 재료를 조금 포기하고 빨간색으로 바꾼 다음에 이 제니트로라도 맞춰가지고 이 펌핑을 하면 뭔가 수치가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이걸 할까 아니면 그냥 하루 포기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, 지금은 하루 포기하는 쪽으로 좀 흘러가고 있거든요. 왜냐면은 이 제니트랑 신화랑 이 위에는 기본 속성 똑같아요. 이 기본 속성 똑같은데 신화 같은 경우는 아래에 있는 이게 룬 효과가 추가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 화이트가. 그래서 빨간 가루 자체가 지금 개수가 좀 적기 때문에 아, 요거 하나만 합성할 수 있는 여지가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이제 합성까지 해가면서 샤키르 우선순위로 키우시는 걸 추천합니다. 뭐 추천하는 주문석으로는 제 영상을 확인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. 지금 여기 반신 부분이고, 어, 트라이브도 오늘 올려놨기 때문에 내일은 와일더스 올라갈 거예요. 열네 명 다 정리했거든요. 지금 폭발 독수리 요 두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단일 딜을 더 낼 수 있는 구조라면은 비술도 여전히 뭐 괜찮다. 다 설명도 다 적어놓고 이야기도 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악령쿤이었고요. 백 빌리언을 넘길 수 있는 예, 크리스탈 스카라브 덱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